네, BMW 자동차 유리 교체 전문점 글라스존입니다. 저희 지금 글라스존에서 BMW 320D 전면 유리 교체를 완료하였고 유리 교체 마지막 작업인 열처리 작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 유리 교체 후 이 마지막으로 열처리 작업을 시행 후 차량을 출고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보이는 장비는 auto laser heating 장비로 특수 장비입니다. 자동차 유리, 수입차 유리 전문점이나 센터급에만 설치된 장비로 저희는 사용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 히팅 장비로 자, 이 기계를 보시면 굉장히 뜨거운 열이 나오고 있는데요. 장난 아닙니다. 자, 이 뜨거운 고열을 앞유리 쪽에 쏴주면 320D 유리가 들떠있는 부분이 차체 쪽으로 완전히 밀착이 됩니다. 차체 쪽으로 완전히 밀착이 되므로 풍절음, 소음 및 누수, 잡소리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 유리 교체 시 이 마지막 열처리 작업은 굉장히 중요한 작업입니다. 자동차 유리 교체 이런 출장 작업으로서는 이런 작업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하자가 많이 발생하는 이유도 하나입니다. 자, 저희 글라스존에서 매뉴얼대로 고객님 안전을 위해서 완벽하게 수리 교체를 합니다. 자, BMW 자동차 유리 교체를 깔끔하게 원하시면 글라스존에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기본 15,000원에서 시작해서 이거저거 추가하고 배달비까지 더하면 떡볶이 값이 공기값 되는 거. 아, 경고합니다. 500원짜리.